자, 이번에 12주차. 이번에는 두 표본이 아니고 뭡니까? 셋 이상의 모평균 분석하기. 자, 셋 이상의 모평균 분석할 때는 T 검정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F 검정을 이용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T 검정으로 할 수 있지만 그래 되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져 가지고 효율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복잡하게 수학적으로까지 생각할 필요 없고, 왜냐하면 F 검정을 가지고 하면은 좀 더 뭡니까? 셋 이상의 모평균, 셋 이상의 모평균부터는, 그지? 모평균이 셋 이상부터는 F 검정을 하게 되면 좀 더 우리가 효율적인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F 검정을 한다. 이 정도까지 그냥 생각하십시오. 아시겠죠? 늘 말하다시피 이런 분석 방법을 어느 때 적용하는지만 여러분들이 식별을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이거 한번 설명했는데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이 장에서는 3개 이상의 정규 모집단 평균에 대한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는, 그래서 뭐 population 1, 그지? population 1, population 2, population 3의 모평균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 보는 거예요. 그럼 이거 실제로 하면 이렇게 따져야 되고, 그지? 이거 두 개가 차이가 있는지 봐야 또 이렇게 두 개를 따져줘야 되고, 그지? 또 이렇게 두 개를 따져야 되고, 이 경우의 수가 더 많아지잖아. T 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 되면 너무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뭐냐면 통계학자들이 개발한 게 F 검정을 이용한 뭡니까? 예, 뭡니까? 분석을 하는 겁니다. 자, 그 F 검정으로 기반으로 하는 이 분석은 어떨 때 사용하냐? 주로 뭐 셋 이상의 모평균, 모균이 아니고 코로나균도 아니고, 그지? 모평균을 분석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그지? 자, 그러면 이걸 우리가 뭐라고 이름을 명명하느냐, 부르느냐? 자, 봅시다. 3개 이상의 정규 모집단의 모평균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는 방법을 우리가 분산 분석이라고 그래요. 뭐라고? 분산 분석. Analysis of Variance, 약자를 딴 거죠. AN, 그 다음에 O, 그 다음에 VA. ANOVA라고 합니다. ANOVA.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앞에서 이렇게 한번 보여줬는데, 자, 분산 분석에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고 하죠. 이런 1원 분산 분석이 있고 2원 분산 분석이 있는데, 주로 독립 변수가 되는 부분이 질적 변수고 종속 변수가 양적 변수인 경우. 그러니까 첫 번째 1원 분산 분석은 어떤 경우냐면 독립 변수가 3개 이상인 거, 예, 수준이 3개 이상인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학력에 따라 가지고 만족도의 차이가 있느냐. 자, 1원이죠. 그지? 만족도에 영향을 주는 게 원인이 되는 게 하나야. 학력에 따라서 만족도의 차이가 있는가 없는가 이거 보는 거거든. 1원이야. 근데 이 학력 수준이 몇 개입니까? 학력이라고 하는 이 질적 변수잖아. 그지? 이건 양적 변수가 몇 개입니까? 범주가 3개 이상이잖아. 그지? 이런 거.
이럴 때 사용. 그 다음에 이원 분산 분석. 원인이 두 개 되는 거죠. 성별과 학력 수준에 따라 가지고, 그지? 예, 범주가 두 개죠. 범주가 두 개죠. 그지? 범주가 하나가 아니고 범주가 두 개입니다. 그지? 자, 다른 이용자 만족도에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 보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원인 두 개잖아. 그지? 예, 이럴 때 사용한 게 분산 분석입니다. 질적 독립 변수가 두 개인 경우, 위에 건 질적 독립 변수가 한 개이고 범주가 세 개 이상일 때 이런 분산 분석 사용한다. 이겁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이렇습니다. 보시면 요약하면 그림으로 나타낸 거죠. 자, 분산 분석은 요인별, 팩터별, 그러니까 범주별이지, 범주라고 그러지. 요인별 질적 변수잖아. 범주별 모집단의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는 방법이다. 그지? 모집단에 예를 들어서 아까 말처럼 뭐 우리가 만족도일 수도 있고, 그죠? 성적일 수도 있고, 그지? 예, 뭐 이런 것들인데, 뭐 소득 수준일 수도 있고, 그지? 예. 이건 질적 변수고 이건 양적 변수가 되지. 자, 요인의 수가 한 개인 때 사용하는 게 1원 분산 분석, one-way ANOVA라 그러죠. 요인의 수가 두 개일 때 사용하는 게 뭐냐면 two-way ANOVA라 그러면 2원 분산 분석이에요. 그래서 이걸 좀 해보면 그림으로 나타내면 되죠. 모평균의 검증을 할 때 요인의 수가 한 개일 때는 한 개이고, 요인의 수가 범주가 한 개이고 그 범주 안에 있는 수준이 세 개 이상이고, 아까처럼 뭡니까? 요인이 뭐가 있습니까? 학력이라고 했을 때 학력이라는 범주 안에, 요인 안에 수준이 몇 개야? 세 개 이상이죠. 대졸, 초, 고졸, 초졸, 중졸, 초졸 되잖아. 이럴 때는 이런 분산 분석. 그다음에 요인의 수가 뭐냐면 두 개 이상, 뭐 학력뿐만 아니라 성별에 따라서 이렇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볼 때는 이원 분산 분석을 사용하면 되더라, 이겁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뭐 한 건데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앞에 여기까지 녹음을 했었는데, 녹화를 했었는데, 소리가 작아서 지금 다시 녹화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8주차 3차시 여기는 앞에서 한번 녹음할 때 여기까지 했는데 다시 다 했습니다. 물론 편집을 했으면 되는데, 학생들이 중간에 상담이 들어와 가지고, 그죠? 예, 봅시다. 자, 방금 했던 내용들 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1원 분산 분석은 요인의 수가 한 개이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수준이 몇 개 이상이야? 3개 이상일 때. 뭐 한다고? 3개 이상 수준으로 구분되는 정규 모집단의 모평균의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방법. 그지? 그래서 검증하고자 하는 종속 변수와 요인을 나타내는 변수, 즉 범주형 변수. 종속 변수는 양적 변수고 뭡니까? 요인을 나타내는 변수는 질적 변수, 범주형 변수입니다.
변수를 이용해서 요인별 평균 사이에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래야 되는 거지. 첫 번째 집단, 모집단, 두 번째 아까 말했다시피 두 번째 모집단, 다음에 세 번째 모집단이 있다고 했을 때 만약에 그 소득 수준이다. 소득 수준의 평균이다. 뮤1, 뮤2, 뮤3 모집단인데 이 모집단이 뭐냐면 만약에 학력 수준별로 만약에 차이가 있는지 본다. 그럼 이런 분석이지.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먼저 비교를 해봐야 될 거고, 그지? 또 요 집단하고 또 비교를 해봐야 될 거고, 그지? 또 요런 집단하고 비교해야 되잖아. 이 세 가지를 거쳐야 된단 말이야. 그지? 예. 이럴 때는 이런 분산 분석. 성별로, 그지? 젠더별로, 아니, 학력 수준별로, 그지? 학력 수준별로 할 수 있는 거고. 됐죠? 자, 봅시다. 그 얘기를 말하는 거고요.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는 검증하는 방법이고, 분산 분석에서 그래서 귀무가설은 어떤 식으로 되느냐, 다음과 같이 설정된다. 뭐라고? 방금 뭡니까? 모집단이 뭐 3개 이상이니까 3개 말고 4개, 5개, 6개 이렇게 있겠지. 그럼 여러분 봅시다. 3개 말고 4개, 5개 일일이 경우에서 몇 개가 됩니까? 지금 3개니까 그나마 경우의 수가 하나, 한 번 비교하고 두 번 비교하고 세 번이지만, 또 만약에 모집단이 하나 더 늘어나면 그 경우의 수는 이미 계속해서 말할 수가 없거든. 그래서 두 개씩 두 개씩 비교하는 T 분석이 아니라 F 분석을 사용하면 좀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F 분석이라고 하는 걸 사용합니다. F 분포라고 하는 걸 사용합니다. 다시 뭐 얘기하면 그렇고요. 자, 아무튼 간에 분산 분석에서 귀무가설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P개의 모집단이 있다고 보자. P1, P2, P3, 점점점 뭐냐면 예를 들어서 P개의 PN개의 모집단이 있다고 하자. 자, 그랬을 때 모집단의 모평균이 모두 동일하다. 이렇게 귀무가설이 되겠죠. 그 차이가 없다. 이게 되는 거고. 그럼 대립가설은 뭐가 되겠습니까? 대립가설은, 귀무가설은 대립가설은 뭐가 되겠습니까? 하나라도 다 같다고 했는데 하나라도 같지 않다라고 하면 되잖아. 대립가설은 모두가 동일하다 했지만은, 귀무가설은 모두 동일하다고 했지만 대립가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라도 동일하지 않으면 되는 거잖아. 그게 대립가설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뭡니까? 가설을 설정해가지고, 자, 봅시다. 따라서 그 분산 분석을 수행한 결과 귀무가설이 기각된다는 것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P개의 모집단 모평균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그지? 하나라도 이 같지 않든지, 뭐 뮤1하고 뮤3가 같지 않든지, 뮤2하고 뮤3가 같지 않든지, 어느 하나라도 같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지?
그죠? 그죠? 다시 그래서 읽어보면 봅시다. 분산 분석을 수행한 결과 귀무가설이 기각된다는 것은 P개의 모집단의 모평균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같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므로 P개의 모집단 모평균 중에서 구체적으로 어느 모집단의 모평균 사이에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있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 뭐 한다고? 사후 분석을 수행해야 된다. 자, 이 말은 뭐냐면요. 만약에 귀무가설이 항상 모든 만약 모집단이 P개가 있다면 당연히 P개가 다 같아, 차이가 없어, 이게 귀무가설이면 대립가설은 어떻습니까? 이 P개 중에서 하나라도 뭡니까? 같지 않으면 귀무가설 기각할 수 있거든. 근데 이게 뮤1하고 뮤2가 안 같을지 뮤2하고 뮤3가 같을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지? 그걸 뭡니까? 확인하는 방법이 뭐냐면 사후 분석을 수행한다. 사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우리가 돌려가지고 분산 분석을 했어. 근데 귀무가설을 해보니까, 돌리와 분산 분석을 해보니까 뭐 평균이 같지 않고 귀무가설이 기각했어. 막 귀무가설이 기각이 됐어. 그러면 분명히 뭐냐면 요거 지금 같다고 하는 귀무가설이 지금 DB진 거잖아. 그죠? DB졌다기보다는 뭐냐면 기각됐잖아. 그러면 반드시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그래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냥 그래서 끝나가지고 뭐, 아, 여기 지금 평균이 하나라도 같지 않은 게 존재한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러면 같지 않다고 만약에 나왔으면, 귀무가설이 기각됐으면 그 다음부터 뭐 해야 된다고? 어떤 집단이 실제로 같지 않는지 사후적으로 분석을 하는 사후 분석까지 수행합니다. 그래서 사후 분석해가지고 어떤 집단이 특히 같지 않아서 동일한 집단이 않아서 이렇게 분리가 되는지, 같지 않은지, P1, P2인지, 안 그러면 뭡니까? P1하고 P3가 population 집단인 두 개의 모집단이 P1 모집단과 P3 모집단이 같지 않은지 이걸 갖다가 뭡니까? 따져줍니다. 이제 그게 뭐냐면 사후 분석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일단은 12장까지 여기까지 하고요. 예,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분산 분석에 대해서 좀 더 이론적으로 여기서 요거만 하려고 했는데 예전에도 뭐 학생들한테 그러니까는 좀 더 해달라 그래서 했는데 좀 더 이론적으로 좀 설명하고 실제로 실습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